중용집사가 알려주는 출산 다자녀 가구 우대정책. 출산 다자녀 가구를 위한 혜택이 대폭 강화하였습니다. 주택 공급을 확대하고 내 집 마련을 위한 자금 지원과 청약 요건 완화 등 공공임대주택 거주 지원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출산 가구 대상 주택 공급 확대, 신생아 특례 대출 소득 기준 완화, 신규 출산 가구 특공 재당첨 1회 등이 있습니다. 임대주택 소득 기준 개선. 1. 전세임대 소득 기준을 매입임대 수준으로 완화하였습니다. 2. 공공지원 민간임대의 맞벌이 소득 기준이 신설되었습니다. 공공임대 입주자 선정 시 다자녀 가구 우대 강화. 매매임대 전세임대 입주자 선정 시 다자녀 가구 우대를 위해 자녀수 배정 기준이 상향되었습니다. 든든 전세 입주자 선정 시 신규 출산 가구 우대 강화. 든든 전세주택이란 한국토지주택공사 LH가 수도권 내 연립주택 오피스텔 등을 매입하여 무주택자 대상 주변 시세 대비 90% 수준의 보증금으로 임대하는 제도입니다. 소득 제한 없고 임대 종료 후 분양 전환도 가능하여 예비 입주자의 선호가 높은 제도입니다. 신규 출산 가구에 부여되는 가점 1점이 2점으로 상향 조정되었습니다. 부동산 정보는 중용집사.